방금 그 말 진짜 불쾌했는데. 근데 또 아무 말도 못하고 넘긴 적 있으시죠? 그 침묵이 상대에게 더 해도 되는 사람이라는 신호가 될 수도 있어요. 지금부터 선을 넘는 사람에게 품위 있게 선 긋는 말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
그런 사소한 걸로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?
이럴 땐 이렇게 말해보세요.
그게 사소한지 아닌지는 제가 판단할 문제예요.
당신의 기준을 부정당했을 때 나의 감정 기준을 명확히 해주세요.
너 왜 일을 그런 식으로 처리하냐?
제 방식대로 처리 중이에요. 필요하면 조율할게요.
이렇게 공격을 정중하게 차단하면서 조율의 여지는 열어두세요.
너 대학 어디 나왔어? 어느 지역 출신이야? 몇 살이야?
참 난감한 질문이죠. 이럴 땐 이렇게 말해보세요.
그걸 꼭 알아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?
이렇게 불필요한 개인적 정보 캐묻기는 되묻기로 거리를 만드세요. 그래도 계속 캐묻는다면 단호하게 대응하세요.
그건 굳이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.
선을 긋는 건 예민해서가 아니라 나를 존중하기 때문입니다. 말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내가 괜찮은 줄 압니다. 이제는 말로 경계를 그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할 때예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당신의 마음을 지켜줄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